여기 그 야곱의 혼인잔치부터 그 다음에 야곱의 아들들의 출생에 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이 돼야 되는데, 왜냐하면 야곱의 아들들 나이를 좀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걸로는 나이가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질 않고 그래서 추정하기가 참 어렵고, 또 추정하더라도 나이 차이가 자꾸 나요. 그래서 자, 야곱의 혼인 잔치에 보면, 자, 7년 되는 해에 라반을 섬겼던 야곱이 84세가 봉사가 마쳐지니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되 나에게 라헬을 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야곱하고 라헬의 나이가 55세 차이가 나는데, 55세면은 84세, 55세, 29, 29세. 여기가 29세, 여기 29세. 나이가 자꾸 차이가 나요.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일단은 아들들의 나이가 좀 중요하니까, 아들들의 나이가 중요하니까 아들들의 나이를 이제 맞추느라고 자, 이집트 이주자 명단에서 아들들의 나이를 이제 제가 써놨는데요. 이거는 야살의 책에 나와 있는 야살의 책 59부터 63까지에 나와 있는 그대로. 요건 이제 요 내용에는 뭐가 냐면 이집트 이주 후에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거기서 이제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사망해요. 그 사망하는 나이를 전부 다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망한 나이를 가지고 이제 역으로 계산해서 찾아낸 그 나이인데, 자, 여기 보면 레아는 51세 사망했다고 써 있어요. 그래서 야곱 106세 때에 그의 자녀들은 루벤이 45, 45, 44, 43. 그 다음에 잇사갈이 41살인지 43살인지, 왜냐하면 같은 사람의 아들들인데 여기 43에 나서 또 43에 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41, 요거는 42. 그 다음에 디나가 몇 살인지 그거를 확실히 모르겠어요. 왜 그랬냐면 요거는 확실히 아닌 것 같죠. 요 같은 저 나이니까 요 부분이 좀 안 맞죠. 왜냐면 여기 형이 43살에 낳았는데 또 동생이 43살에 낳았다고 안 맞고, 그래서 41살, 42살. 그래서 요것도 동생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또 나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라헬은 45세 사망했다 그랬어요. 야곱이 100세 때 아들들은 요셉하고 벤자민. 이거는 맞아요. 이건 왜냐면 이렇게 나이를 맞추고 또 이렇게 나이를 맞추면 맞아요. 요게 요 91세, 91세에 라헬 4세, 45세 이렇게. 자, 55년 차이. 이렇게 라헬하고 야곱은 55년 차이. 그 다음에 야곱, 벤자민은 야곱 100세 때 낳았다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요셉은 91세 때. 그러니까 91세하고 100세하고 9살 차이니까 요 둘이가 9살, 9년 차이에요. 그 다음에 레아의 실바의 아들 갓 42살. 그 다음에 아셀 40살, 43세. 요것도 나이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일단은 뭐 요렇게 라헬이 먼저 결혼했으니까 이게 맞을 것 같네. 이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먼저 결혼했으니까 이 사람들보다 나이가 많을 거예요. 어? 빌하. 아, 그러니까 여기 맞을 거예요. 여기 나이가.
그 다음에 요 루벤이 46인데 요게 이제 전부 다 요 나이는 이집트 들어갈 때, 이주할 때, 이집트 이주자 명단 70인 그 명단에 기록되어 있는 이름들 그 나이예요. 그래서 요 이주자 이집트 이주할 때 당시 나이예요. 이렇게 시몬 45, 루벤 장남 46. 그다음에 야곱의 딸 디나는 이제 시몬하고 결혼해서 저는 이제 41살로 이렇게 봤는데 디나도 정확한 나이는 모르겠어요. 아직은. 왜 그러냐면 야곱보다는 최소한도 2살, 3살이 많아야 돼요. 2살, 3살이 많아야 돼요. 자, 요게벳은 그 명단에 없는데 왜 그러냐면 이 요게벳은 애굽에 들어가서 낳은 자식이라 70인 명단에 없어요. 그 다음에 유다는 43살, 엘은 정확하게 나이 요 둘은 사망을 했고, 셀라가 정확하게 처음에 저는 한 33살로 했는데 이 사람이 43이에 저는 처음에 49은 됐겠다 했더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 사람도 나이가 43이면 아들 나이가 27, 뭐 요 정도. 왜냐면 이게 안 죽었다 그러면, 죽지 않았다면 요 43이면 여기서 10 사람이 최소한도 10살을 빼면 33, 뭐 그 다음에 32, 31 이렇게 됐을 것 같고, 뭐 31, 그 다음에 30, 그러면 이 사람이 27이 맞을 거예요. 이 사람이 27이나 28, 28쯤은 됐을지 몰라요. 28쯤. 이렇게. 자, 여기 빌하의 후손 단은 40세에 단의 아들은 이 귀머거리 벙어리고, 이 후에 이 사람이 후에 막벨라 굴에서 이제 야곱이 사망을 해가지고 막벨라 굴에 매장을 하려 할 때 에서가 방해를 했어요. 이 매장을 못하게 방해를 해서 이 손주 단의 아들한테 칼로 맞아가지고 머리가 잘려서 에서가 사망하는 그 사건이 나요. 자, 빌하는 납달리가 있고 갓이 있고 아셀이 있고 이렇게.
벤자민 30살. 벤자민은 10살에 혼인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의 아들이 있고, 또 18살에 다시 혼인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애굽에서는 이제 요셉이 34살에 태어났는데, 이제 이집트 이주할 때는 얘들이 5살 정도 됐어요. 왜냐면 요셉이 39살이기 때문에 얘들이 5살, 또 4살, 5살, 4살 이렇게. 자, 요셉이 애굽 땅에서 93년을 살았으니까 요셉이 애굽에 들어온 게 17세에 들어와서 93년을 지냈으니까 110세에 사망을 한 거예요. 자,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이삭 137세, 리브가 어머니 107세를 떠나서 외삼촌 요 추정 나이에 122세 집으로 하란에 도착한 나이가 77세, 야살의 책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63세, 에서가 63세 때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이후에 야곱이 도망을 가서 어디 도망가냐면 셈과 에벨의 집으로 피신을 가서 거기서 선지자 교육을 받았어요. 14년을 받고서 야곱이 77세 되었을 때 이제 아버지가 나이가 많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137세 이삭이 어머니가 107세가 되는데 이제 나이가 많고 그러니까 일단 집에 와서 어머니 아버지를 보려고 왔다가 야곱이 이제 그 집에 와 있으니까 이 에서를 만난 거예요. 에서도 이제 70세지만 그러니까 에서가 또 화가 나가지고 야곱을 죽이겠다고 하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부랴부랴 야곱을 이제 하란으로 보내는 거예요. 하란으로. 그래서 야곱이 하란으로 출발할 때 야곱 나이가 77세. 그리고 하란에 도착해서 라헬을 위해서 7년 동안 봉사한 후에 결혼식을 했는데 이때는 이미 야곱이 83세. 그래서 이때 결혼을 해가지고 야곱이 이제 아들을 쭉 낳고 야곱 91세에 이제 요셉을 낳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셉을 낳은 때는 7년하고 7년 해서 총 14년 의무 봉사 기간이 끝나는 14년 그때에 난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 자, 야곱이 84세에 첫 번째 장남 루벤을 낳고 85세 두 번째 연년생으로 쭉 낳았어요. 그래서 유다가 87세에 유다가 했어요. 그러면 유다는 84세, 87세에 유다가 낳고 91세에 요셉이 낳았어요. 그러면은 요셉하고 유다는 4년 차이. 유다하고 요셉은 4년 차이. 그쵸? 유다하고 요셉은 4년 차이. 자, 야곱이 105세 때 요셉 14살 때 세겜 주변의 가나안 주민들과 전쟁을 했는데 요셉은 14살 아직 어려서 전쟁에 나가 싸운 기록은 없지만 나머지 형들은 다들 7살에서 최소한도 2살 정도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요셉의 형들은 7살이 많으면 최소한도 21살, 그 다음에 16살 이상 돼가지고 이제 활과 칼 이걸 다 쓸 수 있는 나이예요. 근데 요셉은 아직 어리고 또 야곱이 너무 귀한 자식이라 전쟁에 안 내보냈을 수도 있어요. 이 요셉은. 자, 야살의 책에 71세 레할이 22살, 22살, 22살. 자, 하란에 가서 83세 혼인했는데, 요때는 이제 29살 이렇게 됐고, 야곱은 84세에 이제 장남부터 이제 출산을 시작을 해가지고, 야곱 91세에 라헬 36세에 11번째 아들 요셉을 출생했어요. 그래서 이 야곱과 라헬은 52년 정도 나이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요거. 자, 야곱이 98세 됐을 때 라반 143세 라반을 떠나서 고향으로 귀향을 할 때 라반의 메신저로서 라반의 아들 브올이 17살 종 10명을 에서가 야곱과 같은 나이니까 98세에 보내서 야곱을 험담하는 이간질을 했어요. 요건 이제 뭐 야곱이 그 가나안에 들어갈 때 바로 뭐 1년, 2년 전 얘기예요. 그래서 자, 그 뒤에 자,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야곱의 후손들이 출생하는 그런 그 과정들이에요.
자, 요셉이 여기 보면 이제 야곱 91세에 라헬 이제 라헬 36살에 요셉을 낳고 또 라헬이 죽을 때는 45세. 45세는 이제 벤자민이 출생한 때예요. 그래서 야곱 91세, 라헬은 36살. 그 다음에 야곱 100세 때 라헬은 45살 때는 벤자민이 출생을 했고, 요때는 요셉이 출생을 했고, 요셉이. 그래서 요셉과 벤자민은 9년 차이. 그 다음에 요셉이 이제 나중에 이집트 총리가 돼서 39살에 이집트 총리가 돼서 야곱 70인 이주 시기에는 벤자민은 10세에서 18세까지 이제 낳은 아들이 5명, 또 18세에서 28세까지 낳은 아들이 5명 해서 요셉은 39살에 벤자민은 30살. 그리고 요셉은 2명의 아들이 있었고 벤자민은 10명의 아들이 있었고, 그래서 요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9년, 9년. 그 다음에 라헬의 36살에 요셉을 출생했고 플러스 9년에서 벤자민이 사망할 때는 라헬이 45세로 사망을 했어요. 야살의 책에 따라서 라헬 45세 사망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야곱 91세 때 요셉이 출생했다고 그러는데 요 시기는 의무 복무 기간, 봉사 기간 14년이 끝나는 그 시점에서 요셉이 출생했고 계약 기간 14년을 리브가가 듣고서 계약 기간 14년이 끝나기 직전에 유모하고 이삭의 종 2명을 보내가지고 리브가가 보낸 유모 드보라가 하란에 도착을 했어요. 이제 이때 야곱을 데려가려고 이제 도착한 거예요. 유모 드보라하고 이 종 2명은 야곱을 데려가려고 도착한 사람들이에요. 자, 여기가 야곱의 어머니, 야곱 91세 때에 야곱의 어머니 121세예요. 야곱의 어머니는 이삭 151세. 이삭하고 리브가는 30년 차이 나니까 이삭이 151세, 어머니가 131세, 131세, 121세, 121세, 121세 이렇게. 그녀의 돌봄이 유모는 추정한 나이인데 136세. 우즈의 딸 드보라예요. 우즈의 딸 드보라. 유모의 나이는 136세. 이 추정한 나이예요. 이삭의 종 2명을 야곱에게 보냈다. 레하고 라헬 신부 지참금으로 7년, 7년에서 14년 의무 복무 기간이 끝나는 그 시점에 보낸 거예요.